안녕하십니까. 네. 이월 십이일 목요일이네요. 네. 또 오늘의 종가 베팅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아, 라이브를 통해서 어, 그날 있었던 뭐 시장 상황, 뭐 좋게 보는 종목들 등등을 언급을 드렸는데 어, 대체로 다 잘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가 베팅에서 어, 언급드렸던 종목들 어, 좀 리뷰를 더 해드릴 건데요. 우선은 그 엘에스 머트리얼즈라는 종목부터 좀 볼게요. 제가 말씀드리고 이틀 정도 이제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예, 바로 오르면 좋겠지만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는데요. 하지만 봐, 보셔야 될 게 일단 추세를 깨진 않았고요. 어, 이 오일선에서 이렇게 지지를 해주면서 어, 이렇게 조금 다시 한번 저점을 딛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몇 개 다시 리뷰를 해드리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진성 티이씨라는 종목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때요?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게 삼 일 떨어졌어요. 이까지 밀렸지만 여기서부터 양봉 형성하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전고점 돌파해버리죠. 제가 이날 설-, 이날 말씀드렸어요. 전고점 뚫은 날. 이 며칠 이제 페이크 삼 일 주고 다시 지지를 하더니 이제 넘-, 넘겨버렸죠. 일주일, 칠 영업일 만에 예, 전고점 넘겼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어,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어, 일단 사업 소재나 이런 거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예, 지금 부족한 전력 관련된, 어, 그런 소재, 슈퍼커패시티, 그리고 뭐 다양한 알루미늄, 전기차 소재 이런 부분들이 우주항공 쪽으로, 어, 테, 어, 테마로도 연결될 수 있고요. 엘에스그룹 자체가 워낙, 어, 지금 빅사이클을 맞아, 맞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관련된 자회사들도, 어, 모멘텀이, 어, 뛰어나다라고 판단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대 이제 잠깐 이제 조-, 예, 쉬는 거예요. 눌림목 구간이 나온 거죠. 음, 그러다가 다시 이제 양봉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엘에스머트리얼즈, 진성 티이씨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좋았어요. 음, 지금 코스피는 이제 오천오백 포인트를 드디어 넘겼습니다. 삼 점 일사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닥도 천백이십오 포인트, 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오늘은 단연 반도체가 돋보였던, 어, 그런 장세 속에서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제 파미셀이죠, 여러분. 제가 파미셀 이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이때 화요일, 이때도 라이브를 했었죠. 제가 파미셀 유심히 보셔야 된다고. 근데 이제, 어, 오늘 이십일 퍼센트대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파미셀은 사실 바이오 기업이지만 이제 반도체 소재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 이제 이 기업이 만드는 게 레진이에요. 레진. 네, 레진이 뭐냐면, 어, 두산이, 어, 생산하는 씨씨엘과 결합을 해서, 어, 기판을 형성하는 건데, 그 레진을 공급하는 기업이 바로, 어, 파미셀이고요. 어, 씨씨엘 라인이 다 올랐습니다. 네, 두산도 제가 강조를 해, 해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하는, 어, 강한 상승이 나왔죠. 이대로라면 전고점인 백만 원을 충분히, 예, 돌파를 하겠죠. 딱 흐름을 봐도 워낙 실적이 좋으니까요. 그 마지막 퍼즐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이 씨씨엘 라인의 마지막 퍼즐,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언급드렸던 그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은 혹시 듣고 싶으시면, 예, 브이아이피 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음. 한번 어그로를 한번 끌어볼게요. 원래 잘 안 끄는데 어그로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제이의 어, 제가 하이닉스로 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그 종목을 알고 싶으시면, 예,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까지 보셨고, 어, 오늘, 어, 반도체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음, 오늘에 관련된 종목은요, 어, 굉장히 반도체 쪽에도 속해 있고 일단 이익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예, 이익이 굉장히 좋고 요즘에 핫한 우주, 어, 이런 쪽에 다 속해 있는 종목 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리뷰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자, 종목 이름은 RFHIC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굉장히 좋은 종목인데 드디어, 어, 하게 되네요. RFHIC 실적 그리고, 어, 수급 차트 세 가지 영역으로 볼게요. 자, 실적은 뭐 두말할 리 없이 좋습니다. 뭐 사 분기 사 큐 실적이, 예. 뭐 영업이익이 뭐 거의 천 퍼센트, 어, 늘었죠. 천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 기업은 이제 무선통신, 어, 무선통신 관련된, 어, 증폭기 <clears throat> 만드는 기업이죠. 어, 질화갈륨 반도체를 이용해서 이제 무선통신 증폭기를 만드는데, 당연히 통신, 방산, 우주 다 전방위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수요가 많은 상황이고요. 어, 특히 이제 통신 쪽도 이, 이 기업도 사실 이제 미중, 어, 갈등 수혜주예요. 지금 이제 에릭슨이 이제 또 파이브지 관련된, 어, 그 주파수 경매, 예, 관련해서, 어, 지금 중국산을 배제를 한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관련된 부품은 당연히 한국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요. 어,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보시면 사 세대 방사광 가속기, 수주했다라고 뜨죠. 어, 매출액 대비 십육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떴고요. 리포트를 보시더라도 시장 점유율 급상승 가능성에 이제 유의해야 된다. 목표 주가를 팔만 원으로 올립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경쟁자인 차량용 반도체 기업인 엔엑스피가 통신 부분의 철수에 따른 수혜고요. 중국 장비 부품 규제, 어, 에릭슨 신규 공급업체 선정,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미국 유럽 시장 경험으로 높은 마켓 쉐어 상승이 기대되고 글로벌 파이브지 에스이에이 도입 본격화에 따른 수혜가 예상된다. 대형 호재가 다수 포착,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형 호재 다수 포착. 굉장히, 굉장히 리포트가, 어, 좋게 나와주고 있죠. 주당 또 사백 원, 또 배당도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굉장히, 어, 평가가 좋은, 어, 종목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일단 목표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방위산업 우주 쪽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코스닥에서 보기 드문 실적 깡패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어, 실적 깡패니까 적어놔야겠다. 실적 깡패. 그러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을 보도록 할게요. 수급은 역시나 외국인이, 예, 만 천 주 매수했고요. 기관은 이만 사천 주 매수했습니다. 연기금이 이만 이천 주가 들어왔네요. 아주 깔끔한 수급이 들어왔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살펴볼게요. 이 기업은 한번 시세를 줬죠. 통신장비 기업이, 예, 한번 수혜를 줬, 그 한번 일 차 시세를 주고 나서 살짝 조정 이후에 지금 다시 전고점을 넘기려고 하는 반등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하려고 하는 반등이 시도되고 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투 양봉이 나왔고요. 두 번의 양봉 발생했어, 발생했고요. 그래서 다음은, 어, 전고점 오만 천팔백 원 돌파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를 한번 주고 조정받다가 다시 이렇게 양봉이 뜬다면 하는 것은, 어, 추세 돌파를 하기 위해서, 어, 나아가는 흐름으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지금 거의 전고점에 다다랐거든요. 예, 그래서 다음 날에는 이렇게 강하게 돌파할 확률이 높다. 어, 거의 전고점 근처인데, 근처인데 여러 가지 실적, 수급 고려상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제가 좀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 깡패이고 차트도 굉장히 아름답게 그려가고 있는 RFHIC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또 공지사항 알려드리면요. 제가 이제 월요일, 수요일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요. 라이브 때마다 시장 상황에 대한 정리, 그리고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네 시 반부터 진행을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어, 많이 들어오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어, 최근 들어서 어, 브이아이피방 운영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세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의 현대차 어, 시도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오엘이디 관련된 섹터도 저점에서 잘 잡아서 현재 높은 수익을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기타 여러 가지로 지금 종목들 대부분 다 수익을 형성을 하고 있으니까 어, 좋은 종목들 어, 거래하시고, 그리고 저와 어, 좀 오랫동안 좀 같이 해보실 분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